환상적인 8일간의 돌로미테 여행을 끝나고 오늘 베니스로 입성했습니다. 6월 13일 베니스에 입성을 해가지고 피렌체, 피사, 칭케트리, 라고디 가르다를 지나서 돌로미테에서 8일간의 환상적인 여행을 하고 오늘 드디어 베니스로 들어왔습니다. 이제 오늘 저녁만 지나면은 이제 2주간의 숨막히던 이태리 여행을 마감하게 됩니다. 베니스까지 내비게이션에 찍힌 200km를 안내에 따라 따라갑니다. 가는 길에 어제 갔던 파소 가르데나가 다시 지나가게 됩니다. 멋진 곳이었습니다. 그리고 꾸불꾸불 밴드로 이루어진 이런 길을 수없이 댕겼는데 이제 오늘은 마감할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8일간이나 있었는데도 못내 아쉬워 가는 길에 주위를 계속 둘러보면서 갑니다. 멋진, 멋진 상가, 멋진 마을. 하여튼 우리가 일반적으로 겪지 못하는 그러한 경치를 겪고 떠나갑니다. 오는 길에 어느 과일 가게를 잠시 들렀는데 우리 모르는 것 과일들이 좀 있습니다. 방울토마토는 우리 다 있는 거고요. 좀 큽니다. 그 다음에 이게 뭐죠? 이거 쌉니다. 여기가 우리나라보다 한참 쌉니다. 우리나라 수입하는 건데 여기 수입이 아닌지. 무엇보다도 이 납작한 복숭아, 이거 맛있어서 정말 여러 번 사 먹었습니다. 드디어 만 10일 만에 마르코폴로 공항으로 돌아와서 렌트카를 반납하고 다시 베네치아 가는 버스를 타기 위해서 버스 정류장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렌트카 사무실하고 공항하고 한 5분, 7분 걸리는 거리에 있습니다. 이제 안으로 들어와서 다시 이제 이건 렌트카 사무실 갔던 곳입니다. 꼭 렌트카라는 걸 보고 찾아가야 됩니다. 버스 스톱 표지판을 보면서 밖으로 나갑니다. 밖으로 나가서 길을 두 개만 건너면은 airport 버스가 있는데 회사가 몇 군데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중에 아트본가? 그 버스에 가서 물었더니 표를 자기가 직접 안내함께서 끊는다고 해서 끊고 탔습니다. 베네치아까지 8유로입니다. 대략 한 11,000원 정도?
오후 2시 드디어 베네치아에 들어왔습니다. 세계적인 수상도시. 이곳은 이 섬은 가로 세로 한 2.5km밖에 안 되는 조그만 섬인데 관광객들은 미어 터지게 많습니다. 중요한 것은 리알토 다리, 산마르코 광장, 두칼레 궁전, 산지오르지오 찬탈레 성당 등 중요한 곳이 있어 돌아다니면 됩니다. 이곳은 택시 이런 거 없습니다. 오직 수상버스만 있습니다. 7.59유로를 하는데 주로 1번을 타면 충분히 전부 댕기리라 생각됩니다. 주로 역사적인 교회로서는 바실리카 디 산마르코 대성당이 있고, 그 다음에 살루테 성당과 지오지오 성당은 가봐야 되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그리고 산마르코 성당의 종탑과 무리노 성까지는 한번 가보기를 권해드립니다. 육지에서 베네치아 들어가는 길은 다리가 아니라 그냥 육지로 흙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철도도 전부 운행이 되고 있고요. 그렇게 하고 베네치아에 딱 들어가게 되면은 전동열차, 마지막 열차 쓰는데 그 옆에 공항버스가 서는 곳이 있습니다. 터덜터덜 1.1km를 걸어와 200불에 예약한 숙소에 짐을 먼저 풀고 이제 바깥으로 나갈 겁니다. 1500m, 2000m 되는 돌로미테에서 살다 보니까 이곳은 너무 덥습니다. 28도, 30도가 오르내리는 그러한 곳입니다. 관광객 정말 매우 많습니다. 이건 마스크도 쓰는 것이 없고요. 이곳에 유명한 곤돌리아 좁은 수로를 여행하는 작은 배입니다. 이게 하나가 15만 원인가? 여러 명이 타면 싸겠지만 싸지 않습니다. 숙소에서 1.2km 넘을까? 두칼레 궁전과 산마르코 광장, 바실리카 산마르코 대성당이 있는 곳을 찾아가기 위해서 그저 휴대폰에 내비를 켜고 열심히 찾아가고 있습니다. 곤돌리아가 댕기는데 왠지 수로가 깨끗하지 못하는 느낌을 갖는 건 웬일일까요? 여러 사람이 사니까 그렇지 않을까요?
1.2km를 걸어와 산마르코 광장에 도착합니다. 아주 넓은 광장에 사방으로 건물이 들어서 있습니다. 그 앞에 산마르코 대성당이 자리하고 있고, 그리고 중요한 것은 99m의 사각형으로 지어진 종탑, 아주 멋지게 올라가 있습니다. 1094년인가 건축됐다는 산마르코 대성당입니다. 정말 그 하나하나 조각이 정말 공들여 이렇게 해놓은 것을 느낄 수가 있고, 옛날의 조각가들이 지금의 조각가보다 한결 더 나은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게 높이가 한 43m, 1914년도에 지어진 건물이네요. 이건 벨타워인데 산마르코 벨타워 종탑입니다. 옆으로 그 산마르코 성당이 보이고요. 그 옆으로 이제 두칼레 궁전입니다. 이건 내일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아주 유명한 궁전입니다. 앞쪽으로는 유명한 카페가 있는 거리고요. 산마르코 광장입니다. 그 옆에 종탑을 올라가려고 이제 매표를 하고 얼마인가 했더니 오후 시간인데 많이 밀리지 않았습니다. 10유로입니다. 입장료는. 올라와 첫 번째 보이는 것은 또 하나의 섬에 있는 산 조르조 마조레 교회입니다. 내일 저곳에 들어가 볼 예정입니다. 또 저곳 종탑을 올라가려고 합니다. 앞에 아주 많이 아주 수많은 배들이 이렇게 오가고 있는 아주 활동적인 정말 베니스입니다. 정말 많은 인원들이 올라와 있습니다. 올라올 만한 가치가 있는 곳입니다. 네. 전체 베니스를 전체를 다 내려다볼 수 있는 그런 곳에 있으니까, 정말 내려다보면은 붉은색 지붕, 이게 오래된 이탈리아 북쪽 지방의 아마 기와인 것 같습니다. 일단 바다를 보니까 상쾌하네요. 거기에 이제 쭉 이어지는 부두가 있습니다. 멋있는 타워에 지금 올라와 있습니다. 이것은 산마르코 벨타워 종탑입니다.
내려다 보이는 것에 대성당과 두칼레 궁전이 옆에 붙어 있습니다. 내일 저 두칼라 궁전에 들어가서 그 방마다 천정과 벽에 있는 벽화들을 보고 나오는 그런 일정을 첫 번째로 내일 할 것입니다. 다시 종탑을 내려와 산마르코 광장에 그곳에 섰습니다. 큰 원형 기둥이 두 개가 있는데 그 위에 무슨 특별한 뭐가 있는지 조각품을 해놨는데 무엇인지는 잘 모르겠고요. 이것이 옛날에 감옥에 갇혔던 카사노바가 나와서 뭘 커피를 먹었던 카페인 것 같은데 공연까지 하면서 아주 수많은 사람들이 그곳에서 즐기고 있습니다. 이것은 자카리아 부두인데 곤돌라 타는 영업소가 이쪽에도 있고 가면서 쭉 부두가 여러 곳 댕기는 부두가 이어지는 이것은 자칼리아 부두입니다. 산마르코 광장도 다시 한번 쳐다보면서 종탑도 아주 정사각형 멋지게 보이고 두칼레 궁전, 그 앞에 자카리아 부두. 저는 하여튼 이 바다에 배가 떠 있는 것은 참 보기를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이게 탄식의 다리입니다. 1603년에 지어진 감옥과 궁전이 연결되는 그러한 다리입니다. 왜 유명한지 잘 모르겠어요. 자카리아 부두에는 여러 군데 매표소가 있습니다. 그리고 배 타는 것이 또 남바순으로 꼭 물어갖고 타야 됩니다. 이탈리아 말이 잘 안 되면 손짓 발짓으로 하면 됩니다. 요금은 7.5, 한 번 타면 7.5불이고 하루 온종일 운영하는 것은 15불이랍니다. 근데 두세 번 탈 일이 별로 없을 것 같고 돌아가는 길 1.2km가 걸어가기 힘들 것 같아서 수상버스를 타고 돌아가려고 수상버스를 탔습니다. 한 100m, 200m 가서 쓰고 역이 많아가지고 빠르지는 않습니다. 근데 아픈 다리를 쉴 수 있는 시간은 되고 또 왔으니 수상버스 꼭 한번 타봐야 되지 않겠나. 여기는 산조르조 마조레 교회입니다. 섬인데 내일 들어가 볼 예정이고요. 저 앞에 보이는 건 살루테교회네요.
계속 배는 달립니다.
No more talking
여기 엄청난 그 수상버스 대수가 엄청납니다. 이게 30분마다인지 어떻게 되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저 같은 경우는 금방 그래도 저길 탔습니다. 지금 보이는 거는 아카데미아 교인데, 4개인가 이 운하를 건너다닐 수 있는 다리가 4개인가 된답니다. 그 중에 하나인 다리입니다. 이 수상도시는 밑에 전부 그 나무로 무슨 뭐를 박아갖고 그 위에다 집을 지었다는데 그게 가능한 건지 모르는데 그렇게 지었답니다. 하여튼 여기는 강가가 아니고 바닷가죠. 바닷가에 조용히 앉아 맛있는 차도 한잔하고 정말 좋네요. 유명한 리알토 다리가 있는 정류장에 서고 좀 이따가 리알토 다리를 지나갈 것입니다. 리알토 다리는 1591년에 지었다는 건데 길이는 48m, 석조 아치 다리로 돼 있는 다리입니다. 베니스 대운하를 가로지르는 4개 중 그 중에 가장 오래전에 지어진 다리이기도 합니다.
When you leave, don't forget to remember. Don't forget to remember me. When you leave, don't forget to remember. Don't forget to remember me.
약 20분 만에 내가 내린 마르쿠올라 정류장에 내리게 됩니다. 여기서 한 3분 정도만 걸어가면 숙소가 나타납니다. 바닷가에 왔다고 고등어 생선을 시켰는데 반 조각을 해서 갖고 오는데 30유로, 한 4만 원이 넘는 것 같습니다. 참 최고로 비싼. 그래서 와서 가시나 빼라고 했더니 열심히 가시를 빼서 주네요. 이런 경우도 있겠죠. 비싸게도 먹는 경우도 있으니까요.
Don't forget to remember me.